저는 어렸을 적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유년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지금처럼 먹을 것, 놀 것, 재미있는 일들이 풍족하지 못했습니다. 저에게 유일한 놀이터는 교회였고 최고의 학원도 교회였습니다. 교회에 가면 친구들과 마음껏 놀 수 있었고 방학 때는 교회 전도사님들이 공부도 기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동네에서 구역 예배가 있었는데 예배가 끝난 후 맛있는 간식을 먹으면서 듣는 어른들의 수다는 늘 재미있었습니다. 그렇게 유년 시절, 청소년 시절을 보내면서 저는 가랑비에 옷 젖듯이 신앙을 배웠고 공동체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다른 어린이들에게 꿈과 소망을 주고 있는 교회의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이 땅의 소망입니다. 어린이들이 교회의 희망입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속담처럼 3살 신앙 80까지 가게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신명기 4장 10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라. 또한 신명기 6장 2절 말씀에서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교육은 첫째, 가정에서 부모가 가르쳐야 합니다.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는 사명을 가지고 손주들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른들의 찬송과 기도를 먹고 자란 아이들은 결코 삐뚤어지지 않습니다. 둘째, 다음 세대 신앙교육은 교회가 가르쳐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존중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결혼하지 않았지만 아들이라고 부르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디모데와 디도입니다. 그 중에서 디모데를 소개할 때 외조모와 어머니로부터 거짓없는 믿음을 배운 정직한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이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웠기 때문이며 앞으로 교회를 섬기는 데 있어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열심으로 성경을 배우고 가르쳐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가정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